힘도 얻고 말씀 때문에 가야 할 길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셨으니 응답받게 하시고 응답의 증거가 나타나는 행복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박경렬 장로님 말씀 읽었습니다. 일론 말씀 중에 주셨던 음성 붙잡고 약속 붙잡고 장로님 남은 인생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인생, 말씀이 성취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재성 장로님 기도했습니다. 입을 열어 기도할 때 권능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장로님의 삶이 기도로 인정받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기도로 하나님이여 존귀하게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임재선 권사, 이천재 권사 말씀 읽겠습니다. 읽는 말씀 깨닫게 하시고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숙 권사, 이영재 권사 기도합니다. 입을 열어 기도합니다. 하늘 문이 여는 걸 보고 하나님의 은혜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보고 축복의 문이 열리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섬기는 김정혜 권사, 이영임 권사, 그의 섬김이 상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중보기도 성순재 권사 기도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응답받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증거가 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 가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제 삼교구 이어가는 말씀 기도 하나님의 증거가 넘치게 하시고 고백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